개와 같이 이제 그 외출을 할 때는 어, 이 미터 이내에 그 목줄 혹은 가, 예, 가슴줄 그리고 이제 잠금 장치가 된 이동 장치를 사용해야지 됩니다.
음. 음. 안 하면 안 되죠. 꼭 해야 되죠. 예. 음. 예, 케이지 같은 것도 쓰고.
예, 예. 케이지, 아, 케이지라고 하죠.
예. 예, 예.
예.
그것도 쓰고.
그걸 사용하지 않, 않고 이제 개물림 사고가 나거나 하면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의 벌금이 처해질 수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어. 아, 개물림 사고가 잘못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의 벌금이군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오, 그 정도로 셉니다.
예. 네.
예.
예.
일단 그러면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등록제가 있다 하더라고요.
네. 네.
예.
예. 생후 이 개월 이상이 되거나 또 이 킬로그램 이상이 되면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.
음.
그 등록하는 방식이 예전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었던 것으로 제가 들었는데 요즘은 주로 내장형 칩, 그 피부 피하 조직에 예, 내장형 칩을 그 심는 방식으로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.
네. 음. 피부 안에다가 어, 칩을. 네.
예.
그렇군요.